자, 오늘 소요리문답 제십사 문인데요. 어, 이게 원래는 성경론, 신론, 인간론이거든요. 오늘 인간론이에요. 인간론. 어, 인간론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죄론이에요. 죄론. 죄가 무엇인지. 어, 인간을 딱 말했을 때, 아, 인간은 어, 죄로 오염된 사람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소요리문답 십사 문이 죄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고 있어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거나 순종함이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것이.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것도 죄고 어기는 것도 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뭐냐? 하나님의 법은 말씀이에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거나 말씀을 어기는 것이 바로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죄는 실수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죄가 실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수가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지 못한 것과 그리고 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도 죄를 짓는 거예요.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십계명을 잘 보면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십계명을 어기는 것도 또 뭐예요? 그 십계명은 우리 뭐죠? 십계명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구원을 받고 그 문제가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삶의 태도로서 내가 이 십계명을 어기는 것 또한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고 다시 어, 나아가는 거예요. 자, 죄는요, 단순한 도덕적 결함이나 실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 정의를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죠. 소요리 문답은. 그러니까 죄의 법은 하나님의 법을 정의로 하여서 어, 법 말고도 그 법을 지키는 것에 부족하거나 어기는 것. 그러니까 인간의 죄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 십사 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부족한 것이 뭐냐면 소극적인 죄예요. 소극적인 죄. 거기 뭐냐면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부족한 것이고, 어기는 것은 적극적인 죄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위반, 위반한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말한 거예요. 자, 성경적 죄의 개념을 좀 말해볼게요. 죄는 악의 구체적인 형식이에요. 모든 악이 죄는 아니에요. 죄는 물질적인 악, 또 어떤 곧 해로운, 또 재난과 혼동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죄는 악보다 더 구체적인 개념이에요. 죄는 도덕적인 악이에요. 성경에서 죄를 말하는데 사용된 대부분의 명칭은 윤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부모를 부모를 부모에게 공경하지 않고 부모에게 뭐 해를 가하면 이런 것도 다 윤리적인 면이죠. 죄는 불시에 인간에게 덮쳐서 인간의 삶에 독을 주고 그 행복을 파멸로 이끈 재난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인간은 의도적으로 따르게 하고 선택한 악의 길이고 미중유의 재난을 동반한 길이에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죄는 우리가 책임지, 책임을 질 수 없는 연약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연약함, 불완전성. 그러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그의 율법을 적극적으로 범하는 것이고 죄책이라고 불리는 거기도 해요. 죄는 인간의 자유로운 그러나 악한 선택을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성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 개념은 절대성을 갖고 있어요. 절대. 윤리적인 범주 안에서는 선과 악의 대비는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선과 악 사이는 중립지대가 없어요. 선이면 선이고 악이면 악이에요. 선한 도덕적 존재는 악, 자신의 선을 축소시킴으로써 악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질적인 변화, 죄를 향함으로써 악하게 되는 거예요. 죄는 선의 정도가 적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악을, 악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그 행위에 의해서 악으로 규정되는 거예요. 성경은 어떤 형태의 중립성을 말하지 않아요. 인간은 오른편에 서든지 아니면 잘못된 편에 서든지 양자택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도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설 테니까 너희는 편을 너 절대로 어느 편을 선택, 선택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죄는 언제나 하나님과 하나님 뜻과 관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지 못한 것을 말하고 있어요. 죄는, 그렇죠? 율법의 가장 중심적 요구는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관점에서 도덕적인 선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도덕적 악이 뭐냐면 그 반대의 의미를 하는 거예요. 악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끊임없이 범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는 죄책과 부패를 포함해요. 죄책이 뭐냐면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어긴 모든 행위에 대해서 처벌 또는 정죄를 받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책은 인간 안에서 생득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수여자가 법적으로 제정한 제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죄책에 대한 형량을 정하는 것이 역시 율법의 수여자이신 하나님인 거예요. 죄책은 율법의 정당한 요구를 직접 또는 대속적으로 충족시킴으로 제거돼요. 많은 사람이 죄는 죄책을 포함한다는 것을 부인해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처벌이 뒤따르는 것을 경고하는 현실적 상황과 부합되지 않고 성경의 평범한 기술과 어긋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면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죄를 지면 책임이 따라요. 그러니까 다윗도 뭐예요? 다윗도 밧세바를 범했죠? 자기가 가장 충실한 밧세바의 부인을 범했어요. 어떻게 했죠? 하나님 용서해 주셨죠? 근데 그 책임을 물으셨어요, 하나님이. 다윗아, 내가 너의 죄는 용서해 주는데 너의 집안에 칼이 떠나가지 않을 거야 라는 책임을 부여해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는 날 동안 자기 아들한테 매일 쫓기고 불안한 삶을 살게 돼요. 안타깝죠? 그러니까 죄에 대한 반드시 응당한 책임을 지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죄는 마음속에 거해요. 죄는 어느 한 기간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거해요. 그래서 죄는 인간의 의지에 기인하지만 의지는 인간의 의지적인 본성, 의지적인 행위를 가르치지 않는다는 말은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죄는 세상으로부터 들어왔을 때 실질적인 의지의 밑바닥에 있는 마음의 성향이 이미 자리 잡고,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뭐냐면 전적인 타락이라고 말해요. 토탈. 모든 것이 다 죄로 범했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도 선한 것이 없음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창세전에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완전하게 지킬 수 있었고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를 누릴 수 있던 시대가 뭐냐면 창세 후의 자유의지예요. 근데 죄를 범하고 나서는 뭐예요? 죄를 범하고 나서는 노예의지라고 말할 수 있어요. 또 세 번째 뭐냐면 중생된 자유의지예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죄에 대한 상태. 첫 번째는 창세, 창, 세상이 만들어진 후에 자유의지. 이거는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 완전한 인격적 교제를 말하고 있어요. 근데 죄가 들어옴을 통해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하나님과의 모든 것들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죄에 대한 책임으로 뭘, 뭘 가졌어요? 행위, 행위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책임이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야, 너 선악과 나무 먹으면 반드시 죽어. 근데 어떻게 됐죠? 모든 인류가 그 책임을 안게 되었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 그러니까 세 번째 뭐예요? 중생된 자유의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는 이제는 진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음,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죄는 단순히 외적인 행위를 가르치지 않아요. 죄는 겉으로 드러난 행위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죄악된 습관, 영혼의 죄악된 상태까지도 가르치는 거예요. 죄악된 상태는 죄악된 습관의 기초가 되고 이것들은 다시 죄악된 행위로 나타나요. 그러나 거듭되는 죄 행위는 죄악된 관습을 낳게 되고요. 자연의 생각과 감정이 육식적인 것으로 불릴 수도 있고 동시에 죄가 되는 것에 대해서 도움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섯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죠. 성경적 죄에 대한 개념이 이렇게 많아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에 대한 개념. 그래서 그와 연속해서 오늘 죄가 무엇인가에 대한 개념을 소요리 문답이 잘 잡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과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는 것을 죄라고 아예 명시하고 못을 박아버렸어요. 자, 우리 말씀 찾아볼까요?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그렇죠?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법을, 하나님 법이 분명히 이것을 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는 건 죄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고 말했는데 하지 않으면 뭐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무섭죠? 여러분, 사랑해 너? 너 하나님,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해? 사랑하지 않으면 뭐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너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사랑하지 않아요? 죄가 되는 거예요. 무섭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에 대한 개념을 잘못 우리가 윤리적인 개념만 가게 되면 뭐 도, 물건을 훔쳤어, 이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에 대한 죄의 개념을 먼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자범죄에 대한 개념이에요. 자범죄에 대한 개념. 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첫 번째는 원죄이지만 두 번째는 자범죄, 자범죄. 그래서 스스로 하는 거. 그러니까 원죄 때문에 자범죄를 걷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음. 자, 또 찾아봅시다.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이에요. 자, 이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볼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자, 우리 같이 확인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 거치면 모두 범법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하는 자가 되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에서 잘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게끔 우리가 은혜를 주셨는데, 그 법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어기면 죄를 범하게 되는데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를 범, 죄를 범해도 그 앞에 있는 죄까지 다 범하게 되는 연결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분명한 경각심을 가지지 않으면 아, 내가 죄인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한국 교회에서 죄에 대해서 설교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결과가 일어나요? 죄가 죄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설교를 듣고 아, 이게 말씀대로 살아게, 살아, 아, 살아게 살아야지 라고 하지 하지만 살지 않아요. 그럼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오전 말씀 뭐였죠? 빛의 가정, 복음을 담는 그릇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 안에서 존경과 사랑으로 살아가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전했죠. 그렇죠? 그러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섭잖아요. 근데 이걸 말하지 않으니까 말씀만 전하고 이거 안 하니까 뭐예요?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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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종하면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그 말씀을 지키는지 않으니까 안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꼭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또 찾아볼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누구로부터 온 죄예요? 아담으로부터 온 죄예요. 그래서 원죄로부터 왔으니까 그 자범죄까지 다 부패가 오염되어 있고 우리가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아니면 용서하지 않으세요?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오 절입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자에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빛으로 여기냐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고 빛으로 여긴다고 그래요. 빛. 빛이 뭔지 알죠? 우리가 구원을 주셨는데 그 구원을 빛으로 여기면 안 돼요. 은혜로 여겨야 되는데 빛으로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면 아까 제가 저번 주도 말씀드렸지만 행위 언약에 실패한 아담에게 있어서 그 아담에게 이제 책임이 있잖아요. 이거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책임을 질 수 없으니까 그 책임을 누가 지셨다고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책임을 지러 오신 거예요. 행위 언약을 아담이 실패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어 주셔서 아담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그 약속을 예수님이 지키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건 뭐예요? 죄에 대한 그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누구부터 희망을 발견한 거예요? 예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면 우리가 이길 수도 있냐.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날마다 내 마음속에 죄가 계속 들어와요. 말씀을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죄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야, 너 말씀 안 지켜도 돼. 네 마음대로 살아가도 돼. 근데 우리의 양심은 성령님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 말씀을 지켜야 돼. 그래 살 수 있어. 생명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한 주간도 오늘 이게 죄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죄를 짓지 않도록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말씀을 지키도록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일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가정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아내를 사랑하고 나는 남편 된 사람으로서 서로 존경과 사랑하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내가 한 주간 동안 말씀을 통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죄 짓지 마시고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나 부족한 것을 어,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도 죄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하며 우리 가정 안에서 남편 된 자로서 아내 된 자로서 하나님 가정 안에서 그리스도인답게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기 소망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